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손에 식스를 이용해서 문서를 저장하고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렸을 적 소중하게 보관한 나만의 비밀스러운 일기장 있으세요? 저도 가끔 어릴 적 끄적이던 일기장을 넘겨보면서 옛 추억에 빠지곤 하는데요. 그런데 시각장애인은 일반 종이로 된 일기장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어떡하죠? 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한손에만 있다면 언제 어디서나 나만의 비밀 일기장을 기록하고 열어볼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노트패드를 사용해서 나만의 비밀 일기장을 만들어 볼까요? 우선 에프 이를 눌러서 프로그램 메뉴를 실행한 다음 노트패드를 실행하세요.
탭기 F 에프 원 F Notepad N 에프 원 N 문서 시작.
노트패드에서는 여러 가지 형식의 문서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용도에 따라 알맞은 형식을 고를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저장하는 문서 형식은 텍스트 문서인데요. 만약 다른 형식의 문서를 만들려면 엔터 일, 삼, 사, 오 점을 눌러 새 문서를 실행하고, 만약 여러분이 만든 문서를 다른 비장애인에게 주거나 피씨에서 열고 싶다면 텍스트, 에이치더블유피, 디오씨, 디오씨엑스 문서 중에서 적당한 것을 고르면 된답니다.
텍스트 문서 T 메뉴 항목. 한손의 문서 H 메뉴 항목. 점자 문서 P 메뉴 항목. DOC 문서 D 메뉴 항목. DOCX 문서 X 메뉴 항목.
호환성이 아주 좋은 것 같네요.
에이치더블유피 문서 W 메뉴 항목. 텍스트 문
한손에에서도 컴퓨터 워드 프로세스처럼 삽입 모드와 수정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정 모드.
스페이스 이 사점을 누르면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삽입 모드.
참고로 기본값은 삽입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미리 점자로 하나, 셋이라고 적어놨는데요. 저는 하나와 셋 사이에 둘이라는 글자를 삽입하려고 해요. 그러기 위해 삽입하고 싶은 저명 위치의 커서키를 눌러야 하는데요. 제가 셋이라는 글자 앞에 둘을 삽입해야 하니까 시옷에 해당하는 육 점 위에 있는 커서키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점자 커서가 선택한 셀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사 점을 눌러 디귿을 입력하고 울의 약자인 일, 이, 삼, 사, 육을 눌러 둘이라고 입력을 하면 원래 셀의 점자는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새로 입력한 점자가 삽입되어 하나, 둘, 셋이 완성이 됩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수정 모드로 변경하기 위해 다시 스페이스 이 사점을 눌러보겠습니다.
정 모드.
그리고 수정하고 싶은 위치의 셀 위에 있는 커서키를 누르는데요. 저는 방금 작성한 하나, 둘, 셋이라는 글자 중에서 두 번째 칸에 있는 나라는 저명을 받침 니은으로 바꾸려 해요. 그러니까 일, 사점 위에 있는 커서키를 눌러야겠네요.
그리고 받침 니은에 해당하는 이 오점을 입력하면 원래 셀에 있던 점자는 지워지고 새로 입력한 점자가 표시됩니다. 네, 한둘 셋이라는 글자가 되었네요. 입력한 문서가 사라지지 않게 하려면 저장을 해야 하는데요. 문서 저장을 위해서는 엔터 이삼사점을 누릅니다.
서 저장 대화 상자 파일 이름 새문서 티엑스티 콤보 편집창
그럼 문서 저장 대화 상자가 나타나고 여기서 파일의 이름을 입력하게 됩니다. 저는 대전 맹학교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에, 지, 언, 미음, 에, 이응, 히읗, 기역, 기역, 요, 대전 맹학교
그런 다음 엔터를 누르면 저장이 완료됩니다.
장중 저장 완료.
이어서 저장한 문서를 열어보려면 엔터 일삼오점을 눌러서 파일 열기 대화 상자를 표시하게 되는데요.
이 열기 대화 상자 파일 이름 콤보 편집창
다음으로 스페이스 에프 삼을 눌러 파일 목록으로 이동합니다.
전 맹학교 티엑스티 십이 목록
여기서 방향키나 스크롤키를 눌러 원하는 파일명이 나타나는 곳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국가 티엑스티 이십이 목록 대전 맹학교
저는 아까 앞에서 만든 대전 맹학교 파일을 찾아볼게요. 빨리 이동하고 싶다면 파일 이름의 첫 칸에 저명을 입력하면 해당 글자로 시작하는 파일로 이동이 됩니다. 디귿에 해당하는 이 사점을 눌렀더니 바로 이동이 되네요.
국가 티엑스티 이십이 목록 대전 맹학교 티엑스티 십이 목록
마지막으로 엔터를 누르면
갱중 대전 맹학교 티엑스티 열림
파일이 열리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한손에서는 탐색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저장한 파일이나 폴더를 쉽게 관리할 수 있는데요. 앞에서 스페이스 일삼오육을 눌러 공부한 노트패드 프로그램을 닫고 에프 이를 눌러 프로그램 메뉴를 실행하겠습니다.
패드 엔 에프 원 엔 새끼 에프 에프 원 에프
가장 처음에 나타나는 메뉴가 탐색기네요. 여기에서 엔터를 누릅니다.
플래시디스크 십이 목록
그러면 드라이브 목록이 표시되는데요. 플래시디스크는 한손의 본체에 있는 저장 장치입니다. 플래시디스크 항목에서 엔터를 누르면
브레일레 스터디 폴더 이십일 목록
내부의 파일 목록이 표시되겠죠? 파일 목록에서는 방향키나 스크롤키를 이용해서 파일이나 폴더를 선택할 수 있고 폴더로 진입할 때는 엔터를 누르고 상위 폴더로 이동할 때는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됩니다.
H 폴더 이십일 목록 마크 폴더 십일 목록 H 폴더 이십일 목록
백스페이스 스페이스를 눌러 한글을 영문으로 바꾼 후 Document 폴더로 이동하기 위해 첫 번째 글자 D에 해당하는 저명 일사오를 누르겠습니다.
H 폴더 이십일 목록 Documents 폴더 삼십일 목록
그리고 엔터를 눌러 폴더를 열고요. 미리 저장해둔 대전 맹학교 파일을 찾을 건데요. 앞에서 공부한 팁이 있었죠? 파일의 첫 칸의 저명을 입력하여 빨리 찾는 방법 기억나시나요?
네, 저는 한글 자판으로 바꾼 후에 디귿에 해당하는 이, 사 점을 눌러보겠습니다.
다람쥐 티엑스티 삼십오 목록.
만약 원하는 파일이 아니라면 다시 한번 같은 서명을 누르면 됩니다.
전 맹학교 티엑스티 사십오 목록.
저장한 파일을 찾았다면 엔터를 눌러 파일을 엽니다.
딩중 대전 맹학교 티엑스티 열림.
앞에서 탐색기를 이용하면 파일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지금부터는 컴퓨터처럼 파일을 복사하거나 이동하고 파일명을 바꾸거나 필요 없는 파일을 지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폴더를 만들어 볼 텐데요. 백스페이스를 눌러 상위 폴더로 이동합니다.
Documents 폴더 삼십일 목록.
엔터 일, 이, 사 점을 눌러 새 폴더를 실행합니다.
폴더 대화 상자 새 폴더 이름
폴더 이름을 입력하는데요. 저는 연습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시옷 으 비읍.
그런 다음 엔터를 누르면 폴더가 만들어지네요.
폴더 생성 완료. 연습 폴더 십일 십이 목록.
이번에는 공부라는 폴더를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폴더 대화 상자 새 폴더 이름 새 폴더 편집창 기역 옹 비읍 우. 새 폴더 생성 완료.
이렇게 두 개의 폴더를 만들었네요. 이번에는 파일 이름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파일의 이름을 바꾸기 위해서 저는 탐색기를 이용해 앞에서 만들어둔 대전 맹학교 파일로 이동하겠습니다.
능 페이지 폴더 이십이 목록. Documents 폴더 삼 팔 티엑스 한글 다람쥐 티엑스 대전 맹학교.
여기서 파일의 이름을 바꾸려면 엔터 일, 이, 삼, 오 점을 누릅니다.
변경 대화 상자 새 파일 이름 대전 맹학교.
새로운 파일명을 입력하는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요. 저는 이렇게 누리샘 학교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우 리을 이 시옷 에 미음 히읗 기역 기역 요 누리샘 학교.
새 이름을 다 입력했다면 엔터를 누릅니다.
변경 완료. 누리샘 학교.
파일 이름이 제가 입력한 대로 바뀌었네요. 이번에는 파일 복사와 붙여넣기입니다. 먼저 복사할 파일을 선택해야겠죠? 탐색기를 통해 파일 목록에서 누리샘 학교라는 파일을 찾아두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 일, 사 점을 눌러 복사를 설정하고요.
사중
다시 파일을 붙여넣을 폴더로 이동합니다.
Documents 폴더 삼십이 목록.
백스페이스를 누르고 일, 육 점을 눌러 연습 폴더로 이동하겠습니다.
연습 폴더 십일 십이 목록.
엔터를 눌러 연습 폴더로 들어가고요.
목록 없음 목록.
다음으로 엔터 일, 이, 삼, 육 점을 눌러 붙여넣기를 실행하면 파일이 복사된 것을 알 수 있네요.
변혁해 중 백 누리샘 학교 티엑스티 십일 목록.
이번엔 파일을 이동해 볼까요? 저는 방금 연습 폴더에 붙여넣은 누리샘학교 파일을 공부라는 폴더로 옮기려고 합니다. 연습 폴더 안에 있는 누리샘 학교 파일을 선택합니다.
엔터 일, 삼, 사, 육을 눌러 잘라내기를 하고요.
잘라내기 누리샘 학교 티엑스티 십일 목록.
백스페이스를 눌러 상위 폴더로 이동하여 파일을 붙여넣을 폴더로 이동합니다.
폴더 십일 십이 목록.
공부라는 폴더까지 이동한 다음 엔터를 눌러 진입해야겠죠?
공부 폴더 십 십이 목록. 목록 없음 목록.
그런 다음 엔터 일, 이, 삼, 육을 눌러 붙여넣기를 실행하면 공부 폴더로 파일이 옮겨지네요.
중 백 누리샘 학교 티엑스티 십일 목록.
파일을 삭제해 볼까요? 방금 이동시킨 공부 폴더의 누리샘 학교 파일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스페이스 일, 사, 오 점을 누릅니다.
누리샘 학교 티엑스티 개체 삭제. 예 질문 버튼.
선택 대화 상자가 나타나는데요. 예에서 엔터를 눌러 파일을 삭제하면 되겠습니다.
제 완료. 목록 없음 목록.
파일의 형식이나 위치를 바꿔 저장하려면 새 이름으로 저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Document 폴더에 있는 누리샘 학교 티엑스티 파일을 공부 폴더에 맹학교 비알엘로 저장해 볼까요? 누리샘 학교 티엑스티 파일을 열고 스페이스 이, 삼, 사 점을 눌러 문서 저장 대화 상자를 엽니다.
딩 중 누리샘 학교 티엑스티 열림. 저 저장 대화 상자. 파일 이름 누리샘 학교 티엑스티 콤보 편집창.
파일 이름에 맹학교라고 입력하고 에프 삼을 눌러 파일 형식 콤보 상자를 표시합니다.
음, 에, 이응, 히읗, 기역, 기역, 요. 파일 형식 티엑스티 십구 콤보 상자. 다크 이십구 콤보 상자.
이곳에서 다음 방향키를 눌러 비알엘 형식으로 바꿉니다.
디오씨엑스 삼십구 비알엘 육십구 콤보 상자.
에프 삼을 세 번 눌러 파일 목록으로 이동합니다.
긴 버튼. 취소 버튼. 목록 없음 목록. 다큐멘트 폴더 삼십일 목록.
백스페이스를 눌러 상위 폴더로 이동하여 공부 폴더를 선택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공부 폴더 십 십일 목록. 목록 없음 목록.
에프 삼을 눌러서 파일 이름을 확인합니다.
파일 이름 맹학교.
엔터를 누르면 파일이 저장됩니다.
장 중 저장 완료. 로딩 중 맹학교 비알엘 열림.
이번에는 문서 내에서 커서를 빠르게 이동하는 방법을 살펴볼게요. 지난 시간에 점자 커서라는 이름으로 커서의 역할에 대해 알아봤던 거 기억하시나요? 한손에서는 스페이스와 함께 특정 키를 눌러 단어, 줄, 문단 사이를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데요. 파일 하나를 열어보겠습니다.
딩 중 애국가.
문서의 마지막으로 이동하려면 스페이스 사, 오, 육 점을 누릅니다.
서 끝 보존 해제.
문서의 처음으로 커서를 이동하려면 스페이스 일, 이, 삼 점을 누르는 식입니다.
서 시작 동해물과.
자세한 기능 키는 지금 보시는 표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점자책을 읽으면서 불편한 점 중 하나는 두꺼운 책 속에서 내가 원하는 단어를 찾아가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한손에서는 문서에 포함된 단어나 구절을 입력해서 원하는 위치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문서에는 목차 기능이 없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를 찾고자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니 이 시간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허생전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로딩 중 허생전 티엑스티 열림.
스페이스 일, 이, 삼 점을 눌러 문서의 처음으로 커서를 이동합니다.
서 시작 허생 허생.
그런 다음 스페이스 일, 이, 사 점을 눌러 찾기 대화 상자를 표시하고 찾으라는 단어나 구절을 입력합니다.
기태화 상자 찾을 문자열 편집장
장사라는 단어를 찾기 위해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이응 사.
그리고 엔터를 눌러 찾기를 실행합니다.
그럼 장사치 노릇이라도
이렇게 바로 첫 번째 원하는 단어에 커서가 위치하고요. 다음 찾기 결과로 이동하려면 엔터 일, 이, 사 점을 누르면 됩니다.
하기 싫고 장사치 노릇도 하기
이런 식으로 원하는 결과가 표시될 때까지 엔터 일, 이, 사 점을 반복해서 누릅니다.
없을 뒤로 가던 장사들이 도리어 십.
이전 찾기 결과로 돌아가고 싶다면 백스페이스 일, 이, 사 점을 누르면 됩니다.
하기 싫고 장사치 노릇도 하기.
이번에는 이미 작성한 문서를 편집하는 방법을 살펴볼 건데요. 오늘 강의 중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모두 집중! 집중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컴퓨터의 워드 프로세서처럼 한손에서도 블럭을 설정하고 복사나 삭제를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 먼저 복사하기를 실습해 볼까요? 저는 미리 애국가의 일부분을 파일로 만들어 저장해 두었는데요.
딩중 애국가 티엑스티 열림.
저는 여기서 무궁화라는 단어를 복사해서 애국가 맨 끝에 있는 보전하세 다음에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복사할 부분의 시작 위치로 커서를 이동하는데요. 무궁화라는 단어의 첫 저명인 일 호점에 커서를 맞추고
님이 무화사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엔터 일, 이 점을 눌러 블록을 시작합니다.
선택.
다음엔 복사할 부분의 끝 위치로 커서를 이동하는데요. 무궁화의 마지막 저명인 일, 이, 삼, 육의 다음 칸에 커서를 이렇게 옮기고 엔터 일, 사 점을 눌러 복사를 합니다.
복사 완료.
이제 선택한 블록을 붙여넣을 위치로 커서를 이동해야겠네요. 마지막 단어인 보전하세의 세 다음에 있는 빈칸에 커서를 맞추고
서 끝 보존하세.
엔터 일, 이, 삼, 육 점을 눌러 붙여넣기를 실행합니다.
전넣기.
네, 이렇게 보전하세라는 글자 다음에 무궁화라는 글자가 나타났습니다. 선택한 블록을 이동시킬 수도 있는데요. 저는 두 번째 줄에 있는 대한 사람을 첫째 줄에 있는 삼천리 앞으로 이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대한 사람의 첫 번째 저명인 이, 사 점에 커서를 위치한 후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엔터 일, 이 점을 누릅니다.
선택.
그런 다음에는 마지막 단어인 람의 마지막 저명인 이, 육 점 다음 칸으로 커서를 이동시키고 엔터 일, 삼, 사, 육 점을 누릅니다.
잘라내기 완료.
이제 선택한 블록을 붙여넣을 위치로 커서를 이동하는데요. 삼천리 앞으로 옮기기로 했으니까 첫 번째 저명인 일, 이, 삼 점에 커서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다 되었다면 엔터 일, 이, 삼, 육 점을 눌러 붙여넣기를 실행하면 이렇게 옮겨지네요.
더 넣기.
다음 줄로 이동해 보시면 대한 사람이라는 글자가 옮겨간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으로 길이 보존할 세무공화.
마지막으로 선택한 블록을 삭제해 볼까요? 저는 첫 줄에 있는 화려강산이라는 글자를 삭제해 보겠습니다. 아까와 똑같이 삭제할 화려강산이라는 단어의 시작 위치로 커서를 이동합니다. 그리고 엔터 일, 이 점을 눌러야겠죠?
선택.
그리고 삭제할 부분의 끝 위치의 다음 칸으로 커서를 이동합니다. 그런 다음 스페이스 일, 사, 오 점을 누르면
삭제. 예 질문 버튼.
블럭 삭제 예라고 출력되는데 여기서 예를 누르면
삭제 완료.
해당 블록이 삭제되고 뒷부분이 이렇게 당겨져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한손으로 문서를 작성할 때 알아둬야 할 기초 기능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 수업에서 알려드리지 못한 기능들도 많은데요. 도움말을 활용하면 다양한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복습, 또 복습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